뭐야, 무슨 소리지? 잘못 들었나? 아, 아닌데. 분명히 들었는데. 혹시 옆집? 아니야, 소리가 위에서 나는 것 같아. 빙고. 잠깐만, 한 시간도 안 지나서 또 한다고? 괴물이다, 괴물. 이 사람은 감정이 없어, 감정이. 아니, 안 들리나? 저 소리를 듣고도 반응을 왜 안 해? 와, 독하다, 독해. 잘 자.
아, 나도.
그래, 니들도 사람인데 좀 자야. 지는 무슨.
야! 씨발, 우리는 육 개월에 한 번 일 분 컷인데 니네는 존나 밤낮도 없이 하는구나. 씨발 존나 부럽다!